안녕하세요, 황뱅크입니다. 외출할 때 선크림 꼭 바르시나요? 저는 맨날 잊어버려서 마눌님한테 자주 혼이 납니다. 혼나고 주섬주섬 선크림을 바르는데요. 이왕이면 좀 뽀얘지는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겠죠? 휴대폰 어플처럼 선크림 뽀샵이랄까요? <laughs> 그러면 좀 잘생겨 보이기도 하죠. 어렸을 때 제가 피부관리, 여드름 관리만 잘 했더라면 지금보단 나았을 텐데 뽀얗고 깨끗한 피부를 선호하는 건 남녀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마눌님 화장하는 거 보면은 스킨을 바르고 로션을 바르고 아이크림을 바르고 선크림을 바르고 뭔가 바르고 또 바르고 계속 바르고 화장을 안 해도 예쁘긴 하지만 물론 제 눈에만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화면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 근데 누구시죠? <laughs> 저도 뽀샤시 하고 싶지만 귀찮은 건 어쩔 수 없죠. 대부분의 남자들이 다 그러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런 제 마음을 어떻게 알고 피부에도 좋고 예뻐지는 남자들의 화장품을 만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자, 엔모먼트 올인원 바비스틱. 자외선 차단과 뽀샤시한 피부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남자의 파운데이션. 사용도 편리하다는 엔모먼트 올인원 비비스틱을 오늘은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선 개봉을 한번 해볼까요? 앞에 너무 설명이 길었네요. 자, 제품은 이렇게 단순하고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엔모먼트 올인원 비비스틱 SPF 45 PA++. 위쪽은 이게 나오죠? 위쪽은 비비스틱, 아래는 브러쉬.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중 기능성 화장품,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오시스 코리아 주식회사. 아무튼 좀 특이하네요. 위쪽과 아래쪽이 분리가 돼 있어요. 두 가지 색의 스틱이라니. 보습과 커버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피부를 촉촉하고 산뜻하고 뽀송하게 마무리해주는 옐로우 베이지와 여드름 자국, 잡티, 홍조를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자연스러운 색상의 딥 베이지. 한국 남성 피부톤에 가장 자연스러운 미디엄 베이지 컬러로 남성 전용 컬러라고 하죠. 네, 한번 스틱을 빼보도록 해볼게요. 자, 요렇게 돌려주면 네, 스틱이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사용이 편리하겠어요. 자, 돌리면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얼굴 전체에 마음껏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로 넉넉한 대용량이지만요. 컨실러급의 커버력까지 같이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호호바 오일이라고 사람의 피지 성분과 흡사해서 피부 깊은 곳까지 침투하여 손상된 피부 세포로 재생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르간 오일, 피부 손상을 막아주고 보습력을 증가시켜주죠. 시어버터, 체온과 비슷한 녹는 점으로 흡수가 빨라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전성분이 잘 나와있죠. 효능 효과와 전성분, 그리고 사용 시 주의사항과 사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네, 한번 브러쉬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이쪽은 브러쉬니깐요. 자, 브러쉬가 나왔습니다. 초미세 브러쉬가 맞아요. 엄청 미세하네요. 화장을 많이 하지 않는 분들이나 스폰지나 손으로 파운데이션을 뭉치지 않고 고르게 펴바르는 게 익숙치 않으실 텐데요. 저도 남자니까 대부분 그렇겠죠. 브러쉬를 사용하면 특별한 화장 스킬 없이 누구나 전문가처럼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장난 아닌데요. 자, 닫아보고. 아무튼 선크림이 따로 필요 없는 자외선 차단이 된다고 합니다. 어딨지? 예. SPF 45 그리고 PA++ 등급이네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끈적이거나 번들거리지 않고 도자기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선크림을 필수로 발라봐야 하는데 자외선 차단도 되고 이뻐진다는 올인원 비비스틱을 바르지 않을 이유가 없겠네요. 간단하게 한번 손등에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손등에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스틱으로 이렇게 필요한 부분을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되고요. 보이시나요?
색감이 확실히 티가 납니다. 이제 브러쉬로 살짝 펴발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얘를 갖다 놓고, 네, 다 펴발랐습니다. 뒤에가 너무 배경이 보호색으로 해놔서 얘가 잘 못 잡네요. 이제 잘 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질적으로 얼굴에도 한번 발라봐야겠죠? 얼굴에 바르는 사진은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손에 따로 묻는 게 없어서 로션도 손가락 하나만 사용하는데 이건 브러쉬가 있어서 좀 편리하고 만족스럽네요. 손에 뭘 묻히지 않아도 되니까요. 남자들 다 똑같지 않을까요? 휴대성도 좋아서 어디든지 그냥 쓱 넣어놓고 가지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마눌님 가방에 집어넣고 사용을 할 수도 있겠죠. <laughs> 저도 이제 잘생김을 묻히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모먼트 올인원 비비스틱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모먼트 올인원 비비스틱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돌려주십니다. 자, 보이시나요? 바르기 전, 바르니까 아주 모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네요. 자, 바른 뒤 사진입니다. 이제 브러쉬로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을 하도 안 발라서 와이프한테 혼나긴 하는데, 이거는 선크림과 비비스틱이 함께 있어서 외출할 때 결혼식장이라든지 돌잔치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중요한 외출 자리에 자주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손가락을 대지 않고 브러쉬로 이렇게 문질러 줄 수 있어서 너무나 좋고요. 자, 다 한번 문질러 봤습니다. 브러쉬도 한번 볼까요? 자, 다 발라보았습니다. 바르기 전과 후의 차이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올인원, 엔모먼트 올인원 비비스틱의 사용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뱅크였습니다.